우리 대한예수교장로회 서울 동노회 서기 되신 김장호 목사님께서 우리 간담회 선언문을 만들었는데 선언문을 낭독하고 이 간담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담회 선언문. 우리는 지금까지 본 간담회를 통하여 서사라 목사의 신학 사상에 대해 여러 가지 의견을 나누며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간증과 그의 성경 해석이 정통 기독교회의 주장과 일치하는지를 살펴보았다. 이에 참석한 노회 책임자들과 토론을 맡은 교수들은 다음과 같은 결론에 이르게 되어 선언문을 채택한다. 다음, 하나, 서사라 목사는 성경 육십육 권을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말씀임을 믿는다. 둘, 서사라 목사는 유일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 셋, 서사라 목사가 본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간증은 하나님이 한 개인에게 보여준 것으로 성경의 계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 넷, 성경에 묘사되지 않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서사라 목사의 증거는 개인의 체험으로서 많은 사람을 회개시켜 구원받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다섯, 서사라 목사는 자기가 본 내용을 절대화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새로운 것을 보여주실 때 각 사람의 은사와 세계관을 고려하시기 때문이다. 여섯, 서사라 목사 자신이 본 천국과 지옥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도움 자료로 사용할 뿐이다. 일곱, 서사라 목사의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간증과 그의 성경 해석에 대한 내용은 필요할 경우 공개적인 학술적 논의의 대상으로 삼을 것이다. 여덟, 소위 정체를 알 수 없는 소속 불명의 이단 감별사들은 신학적인 근거와 검증 없이 특정인을 이단으로 정죄, 매도, 음해하는 경우 교단과 노회의 이름으로 단호히 대처한다. 아홉, 특정인이 서사라 목사에 대한 개인적 사견과 주장을 무분별하게 공표하기보다 신학검증 및 토론이 필요할 시 신학 포럼이나 학술 연구 논문을 통하여 발표하는 것을 환영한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 서울 동노회장 강영철 목사, 정치부장 최종환 목사, 정경노회장 이창복 목사, 노회서기 김장호 목사, 권호덕 교수, 서요한 교수, 서영곤 교수, 조상열 교수의 서울 동노회원 일동.
노회장님 기도로 이제 마무리를, 먼저 노회장님 기도로 마무리하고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을 택하여 주시고 저들의 인생길 가운데서 가장 적당한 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의 목적대로 성장할수록 하나님의 목적대로 완성돼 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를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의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이 신앙의 유산으로 물려준 귀한 성경을 아버지 하나님 이제 조국교회가 받고 또한 우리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현장에서 체험하고 영적으로 체험한 것들을 우리가 또 그 성경을 기준으로 하여 아버지 해석하며 적용하며 감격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를 올려드리옵나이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다 가진 자로서 넉넉한 자로서 풍성한 자로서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가는 귀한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신 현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하오며 서사라 목사님과 주님 사랑 세계 선교회와 주님의 서, 교회를 통하여 사랑 교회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서울 동노회와 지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더욱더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하오며 오늘도 신학 선생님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기준을 우리에게 명쾌하게 제공해 주신 귀한 우리 선배 선생님들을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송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